이 게임 여러분 딱 보시면 와, 모바일 방송인데 애니 퀄리티가 이 정도? 약간 이런 생각이 드실만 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바로 에픽세븐입니다. 여러분, 에픽세븐이라는 게임을 제가 들고 왔고요. 제가 미리 게임을 해봤는데 정말 눈이 즐겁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이 모바일 게임 안에 캐릭터 이런 거를 제가 미리 보여드리고자 유튜브를 먼저 좀 보여드리면서 뭐 브금도 들으면서 캐릭터 우리 얼굴이랑 옷도 좀 보면서 막 스킬 같은 것도 좀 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무엇을 한번 볼까요? 한번 우리 캐릭터 소개 한번 슬쩍 볼까? 저는 여기 캐릭터 중에서 좀 약간 뭐야? 에이, 이 카리나가 여기 있어? 아, 나 이거 좀 보자.
아이 카리나는 냉기 속성 5등급 기사입니다.
오! 와, 이렇게 캐릭터 소개가 다 나오는구나.
효과 적중이 높은 편이며 각인 집중으로
어, 이건 뭐야? 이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영겁의 고통에 이르기를.
루아? 루아 누나는 또 뭐야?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니? 알겠어.
와, 와, 예쁜 캐릭터 너무 많다. 어! 어머, 깜찍해라. 아니, 이펙트도 진짜 시원시원하고 예쁘다. 와, 일러스트 장난 아니네. 이거를 턴제 RPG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니, 잠깐 간단하게 봤는데 왜 이렇게 멋있는 캐릭터들이 많죠? 한 분 또 누구 볼까? 가장 최근에 올라오신 분을 볼까?
무례, 무시. 상대할 가치가 없군요. 일패도지. 진흙 속에 사막을 보지.
아,
우도 할기였다고 전하세요.
오, 고고하다, 고고해. 오,
1편고월 벨로나는 동양풍 옷을 취급하는 패션 브랜드 출신이며 동방의 경공술을 이용해 싸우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컨셉이 다 있어? 와, 멋있다.
외모도 오직 본인이 싸워 실력을 인정한 상대와만 대화하며 그 외의 사람들은 주변에 있는
아, 그럼 주보리랑은 대화 못하는 거야?
보리야!
타요, 근데. 타요야.
보리야, 너 PV랑 그런 거 좀 봤어?
응.
캐릭터 뭐뭐 있는지?
나 봤어, 나 봤어.
나랑 오늘 멸망전 하자. 나 오늘 타마린드 뽑을 때까지 뽑을 거야.
뭐, 사마린드?
타마린드를 몰라? 앞으로 외워.
너 벌써 1등 정해놓은 거야, 마음속으로?
그건 아닌데.
유피네 뚱보랑 착각이네.
타마린드! 타마린드!
사마린드.
이 마음을 정했기 때문에 타마린드.
사마린드.
타마린드! 우승!
근데 우리들이 원하는 이상형이 다르면 어떡해?
그럴 리 없어. 내가 널 어떻게든 설득시킬 거니까.
별로 없어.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내 연구에는 희생이 따르지.
오, 죽음의 탐구사래.
그게 수많은 생이지.
약간 네크로맨서 이런 느낌인가 봐.
뭐 고통은 없.
뭔가 엄청 나른한 느낌.
모든 조각이 맞춰졌을 때 비로소 나는 것이다.
지호는 좀 미소년스러운데?
약간 황제 느낌인데?
어, 맞아. 좀 어린 황제의 느낌이야.
대답한 자여,
뭐야?
와!
와, 와, 진짜 멋있다.
진의 신.
아니,
와, 뭐야?
와, 진짜 어린 황제가 맞네.
모든 조각이 맞춰졌을 때 나는 완전해질 것.
와, 난 지호
쓸만하긴 했는데 시시하네.
벨로나. 벨로나 예뻤어. 맞아. 영상으로 봤을 때도 예뻤어.
가끔은 이렇게 쉬는 날도 필요해요.
오.
그래야
아, 약간.
아, 한정이래. 지금 못 왔나봐.
이렇게
아, 뭐야. 그럼 더 갖고 싶은데?
그래야 최상의
마신의 그림자 한번 볼게. 마신의 그림자.
널 쉬는
얘는 보스 몬스터래.
이리로 오라.
보스 몬스터? 와!
가까이.
어머.
와, 얘는.
보스 맞네.
아니야.
와, 눈이 빨개. 아, 얘 진짜 세 보이는데?
가까이. 더 가까이.
나는 벨로나.
나도 벨로나가 더 좋아. 스트라제스랑 셰나.
그 어떤 운명도 이 검을 피할 순 없다.
와, 뭐야, 우주를 <laughs> 쪼갰어.
와! 와!
검으로 우주를 쪼갰어.
행운의 시간이
미쳤다. 우와, 진짜 멋있어. 아니, 진짜 화려하다.
그 어떤 운명도
나 뚫을 때까지 나의 창은 결코 무뎌지지 않습니다.
셰나 한번 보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셰나랍니다.
얘도 기사인가봐.
오,
아직 수행 중이라
나 기사 좋아해.
용기사.
않지만
스트라제스가 너무 임팩트가 커가지고 이건 난 스트라제스 간다. 이거는 너무 멋있잖아.
왜?
우주를 반으로 쪼갰어.
환상 속에 슬픔에 익사할 때까지
우와, 뭐야, 좋니?
메이드인가봐.
메른 테네브리아.
혹시 시계를 들고 바쁘게 뛰어가는 하일론을 보지 못했니?
귀여워, 귀여워.
아, 한정이야?
환상 속에 걷는
또 한정이야? 아, 맘에 들면 한정이네. 나 갖고 싶은데?
슬픔에 익사할 때까지 그대는 상처입을 것이다.
이세리 아까 그 밝은 느낌 아니었어요. 이거는 좀 다른 느낌인가 보네.
오, 다른 세계의 이세리아래 저주를 받았대.
아, 월광 애들이 다른 세카이래.
근데 얘도 진짜 멋있다, 이세리아. 아, 제피스도 진짜 마음에 드는데 난 그래도 얘로 할래.
하일론을 보지 못했니?
귀여워. 결승은 내가 여기서 주캐를 한다면 나는
혹시 알겠니? 시계를 들고 바쁘게 뛰어가는
예외는 없다.
테네브리아로 할게. 나는 테네브리아.
걔 지금 못, 오케이, 주보리 이상형 1등은 테네브리아.
아이씨, 그래? 너 테네브리아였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메린 잘 뽑혔다. 엄청 예쁘다.
아, 진짜 다 예뻐서 고르기 힘들었어. 이렇게 해서 이상형 월드컵을 마쳤고 각자 한번 캐릭터를 뽑아보는 시간?
잠깐만. 네. 그 다음에 이제 각자 하면 되거든.
응.
보리 안녕.
알았어, 안녕.
나 빨리 뽑고 싶어.
그래. 자, 여러분. 저도 그렇다면 저도 질 수 없어요. 저도 뽑고 싶어요. 저도 예쁜 거 뽑고 싶은데 아까 봤던 그 친구, 내가 1등으로 뽑았던 친구는 한정판이래. 그래가지고 좀 예쁜 친구들 중에 나도 하나 데려올게요, 여러분. 우선 제가 여기서 선별 소환을 하나 할 수 있는데, 근데 내가 이거 들은 바로는 별의 노래를 뽑는 게 가장 좋다고 제가 듣기는 했어요. 원래 사실 별의 노래를 뽑아야 나중에 있는 어떤 퀘스트를 쉽게 깰 수 있다고 들었는데 우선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예쁜 거 빨리 뽑고 싶거든요.
아, 별 5개이긴 한데. 아, 제 에픽세븐 잘 하시는 분들, 야 이거 괜찮다 보리야 이거 잘 나왔다 하는 거 있으면은 알려주십시오. 아, 얜 하하, 참 별 4개는 조금 아쉬워요. 아, 이 제라토. 아이고, 별로죠? 다시 해야 되지. 개똥손이네요. 제발. 좋은 거 나오나? 왠지? 라비 어때요? 이 정도. 이거 어떨까요? 이 친구 어떨까요? 안 좋다고요? 재물 한번 바칠게요.
그거 아니에요? 이거?
얘는 뽑기가 아니고 완전히 사는 거야 지금?
두 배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얘 재물 왜 안 뽑아? 제발! 클로에! 클로에 어때요? 메이드 클로에는 아니지만 클로에인데요. 별로라고? 제발 놀라운 자, 제발! 나 놀란다, 나 놀란다! 어? 타이윈? 아까 나왔던 앤데? 어때요? 진짜 건질 게 하나도 없네. 아씨. 근데 제가 여러분 비방에서 제가 또 별 5개짜리 타이윈이라고 잘생긴 오빠 하나 뽑았거든요? 아, 근데 나도 역해 갖고 싶긴 해서 오늘 좀 한번 뽑아볼까 싶기도 하고.
명성희.
우선은 처음에 뽑기 전에 이거 타이윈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버둥 주지 않겠어.
근데 이 친구가 진짜 겁나 세. 세즈라는 친구가 겁나 세요. 그리고 이런 이펙트도 엄청 간지나. 와우.
도와주시. 의지의 힘을!
오. 대왕보호막 뭐야? 안 깨져? 보호막 안 깨져? 아니 이걸 흡수해?
균열 너머로 허무의 지저까지.
와, 세긴 세다.
살기 위해
아무튼 여러분 이런 식으로 제가 새로운 친구들을 2명을 데려왔어요. 세즈랑 타이윈이라는 친구를 2명을 데리고 왔는데 오늘은 진짜 세진다는 목표가 있거든요. 오늘 난 무조건 세질 거야 하는 목표가 있어가지고 뽑기템을 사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뽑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신비 소환을 제가 사왔거든요. 보라색이 나오면 좋은 창 뜨는 거야. 좋은 거? 보라 색깔 안 뜬다. 안 뜬다. 안 떠. 흐접의 만돌린 뭐야 이거. 흐접의 만돌린. 와, 이거 좋은 거 뜬다. 좋은 거 뜬다. 간다 간다 간다. 원다 온다. 아,
이거
간마더. 아, 저는 안 돌봐주셔도 괜찮아요. 타요 벨로나 뽑았다고?
그렇지! 잘 먹은 거죠. 이 정도면 잘 먹은 거죠. 벨로나.
아, 부럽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바꾸더라?
40뽑에 나왔다고? 잠깐만.
아하. 네네네, 강해질 각오 됐어요. 제발, 제발, 이런 거, 제발, 제발. 경계 금화. 뭔가 좋아 보이는데? 아, 이거 좋은 건가 보다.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나 다 썼다고? 어머.
<clears throat> 야, 보리야.
타요 hi. 어?
너 랭크 12가 뭐야, 인마.
이거 너무 허접이야? 너 몇이야?
나 지금 41인가 42야.
41인가 42라고? 와, 씨, 언제 그렇게
일단 에픽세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요새 하면서 느낀 건데 이 게임이 꺼져 있으면 안 돼. 나는 방송 중에도 켜놔, 나 같은 경우에는.
아, 진짜? 아니, 나도 롤 돌릴 때마다 틈틈이 하긴 했는데, 와, 니 42 지린다.
그러니까 틈틈이 너가 막 랭크 돌릴 때마다 이거 틈틈이 한다 그러잖아.
응.
에픽세븐을 하다가 틈틈이 그걸 해야 돼. <laughs> 내가 볼 때.
아, 이걸 계속 하다가 초보자 패키지랑 발렌타인 패키지랑 신비 소환 2개랑 성약 소환 있는 거.
패키지 뭐 샀어? 일단 상점 들어가 보자. 패키지를 한번 구경을 하도록 하자. 나도 일단 이거 다 사긴 했거든. 스타드 패키지, 월간 패키지, 신비 패키지, 월화고라 특가 패키지, 모험의 시작 패키지. 나는 다 사긴 했어. 방금 무한동력 하나 알려주면은 과금을 했을 때 플레이스토어 플레이 포인트가 올라가잖아. 이 플레이 포인트 400점으로 300 하늘석을 교환할 수 있어.
어.
이제 그걸로 이따가 에픽 패스를 사면 돼. 에픽 패스라고 이제 시즌마다 한 달 동안 이제 막 진행하는 뭐 그 시기에 뭐를 뭐 어떻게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그 특별한 보상 같은 거?
응. 음.
처음 뵙겠습니다.
어, 벨로나다!
또
아싸! 벨로나! 어, 나이스! 나 이 벨로나가 그 벨로나가 아니라고? 다른 벨로나야?
일단 새로운 팀을 짜보자. 지금 저대로 말고 일단 무희를 투입하자.
응. 응, 할 수 있나?
그 다음에 그 무희를 클릭한 다음에 돋보기 표시 눌러봐.
응.
그럼 기억각인 두 개 넣어놓자. 기억각인을 하면 합치는 느낌이거든 약간.
기억각인 합치는 거 이렇게? 어?
다음 찍을 때 먹으면 또 뽑아야 돼가지고. 그 다음에 레벨업 들어가서 그 만렙을 찍자.
응?
전보다 움직임이 좋아진 듯합니다.
그 다음에 또 시스템 하나 좀 설명을 해주면 일단 아 이거 승급도 하긴 해야 되는데 저 판타스마 같은 경우에 이제 대놓고 약간 승급 재료 이런 느낌으로 나온 거야.
응. 판타스마, 어.
승급해.
어, 됐어, 됐어, 됐어.
다시 이제 뒤로 가기 누른 다음에 스토리 미는 걸 짜보자.
응.
난 그냥 막 넣고 이제 돌렸거든. 그래서 스토리를 빨리 밀어야 돼.
응.
자, 이렇게 무희랑 안젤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 최종 콘텐츠 중 하나인 와이번 토벌이라는 토벌 콘텐츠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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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이제 거기서 쓰는 애들이긴 한데 어차피 초반 스토리는 너가 빨리 밀거든.
아. 응.
신수도 그 아무거나 넣고 그 다음에 스토리 들어가가지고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그 자동 전투 돌려.
응.
계속 밀어야 돼. 그리고 이제 너가 지금 랭크가 낮아서 그런데 랭크 25 정도를 찍게 되면 이제 펫 기능이 열리거든.
응.
그러면은 자동으로 아이템도 먹어주고 방금 말했던 이제 와이번 토벌이나 그런 것도 자동으로 최대 15번씩 해가지고 또 해주거든.
응.
그래서 아무튼 10-10까지 하면은 이제 그 아까 샀던 막 월강 소환 있잖아.
응.
또 그것도 가능하거든.
응.
오케이.
응, 알겠어.
그래, 고생했어.
오케이, 알겠어. 고생했어. 타요 알려줘서 고마워.
아니야, 보리야. 다음 주에 봐.
아니야. 다음 주에 보자. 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바로 스마일 게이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경기도 성남에 있는, 예, 주인님?
제 주인님이 계시는, 네, 스마일 게이트요.
주인님이 누군데요? 아, <laughs> 부모님 뵈러 온 건가요, 그러면?
아, 네네네.
<laughs> 아, 여기 스마일 게이트에 저희가 우리 그거 해보자고 했잖아요. 에픽세븐 PVP.
맞아요.
근데 원래 합방을 하려고 했는데 장소가 좀 어디 할 데가 조금 없어가지고 고민하던 찰나에 스마일게이트에서 장소를 제공해 주신다고 편하게 놀러 오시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편하게 놀러 왔습니다.
아, 제 안방 같아요, 저는.
아니 근데 <laughs> 여기 처음 와봤는데 진짜 회사가 건물이 크고 쾌적하네.
여기서 자고 갈 수도 있어요.
엄청 분위기도 좋지 않아?
그리고 또 이따 보여드릴 건데 심지어 어린이집도 있어요, 여러분들.
어린이집을?
네, 어린이집도 있어요.
와, 여기 복지 장난 아니다. 와.
그래서 나중에 우주 좀 입학을 좀 알아보려고. 혹시 나중에 우주 성인이 됐을 때 여기 출신이다 그러면은 좀 가산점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아, 취직계도 약간 뭐 좀 있고, 아, 이거 좋은데?
네네네네네.
아니, 근데 기대가 됩니다. 우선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1층인데 분위기가 카페 같아.
근데 지금 다 퇴근하셔가지고. 근데
지금 시간이 9시지? 편하신 것 같긴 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진짜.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아, 너무 이쁘시네요, 진짜.
아유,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진짜 화면으로만 보다가 내려가시면 바로 준비는 돼 있어가지고.
아이, 어?
조금 구경하다가 가면 안 될까요?
자, 과연 두 분 간의 대결. 자, 누가 승리를 하게 될지 타요를 이겨라가 되겠습니다. 타요를 이겨라.
저 월드 아레나를 컨텐츠 자체를 오늘 처음 해봐요.
오,
오.
궁금한 게 제 턴이 오겠죠? 아, 일단 지배자 릴리아스는
아, 가능하죠.
이거 맞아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선턴잡이로 굉장히 좋다 그래서 그 스킬
맞습니다. 이거
맞습니다.
세 번째 스킬 때문에 뭐
소위
선생님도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고.
DL이 저렇게 어차피 그 모험가 라스는 단단하니까 이걸로 출혈?
요
오! 저 이기겠는데요?
야, 뭐야, 이거 이기겠는데?
잠깐만요. 이게 뭐야? 잠깐만.
자, 그 다음에 이 스킬로 이제 공격 버프 터뜨리고 3스킬 초기화한 다음에 모험가 라스.
너희 나한테 시비 거다. 어떤 멍청이가 나한테 싸움을 걸지?
약간 고수인데?
아, 제가 공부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지금 글디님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이제
아, surrender 나오면서 GG
타요 우승! 저 이겼습니다! 근데 너무 재밌는데요?
와, 뭐야, 왜 이렇게
너무 재밌어요.
타요.
너무 재밌다.
잘해?
아니, 저는 이게, 저는 진짜, 자,
아, 그게 좀 아쉽다.
와,
이제 두 번째 주자로 우리 주보리님 출격을 합니다.
제가 한번, 그러면 한번 시드물님이랑 제가 한번, 1등과 한번 제가 해보는 영광을 한번
예. 진짜로? 아, 이거 <laughs> 대단합니다.
전투 준비 위에
누려보겠습니다.
와,
누르면 돼요.
와, 근데 실레나를 첫 판으로 하는데
전투 준비. 네.
시드물.
1등이랑 한다? 살면서 이런 일 없거든요?
그렇죠.
역시 주볼인가?
와, 근데 시드물 과연 진짜 이악 물고 이기실지 진짜 저 너무 기대돼요.
아, 그렇죠.
궁금하네요.
자, 경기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예.
네.
정령사.
저도 그러면은 타요 따라서 첫 픽은 지배자 릴리아스로.
아, 완벽합니다.
타요가 공들여 키운 지배자 릴리아스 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조건 픽해야 돼 이거는.
저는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지릴리랑 잔비가 영혼의 듀오다 이런 이야기를 봤어요.
근데 내 장비가 영혼이 없어 지금. 장비.
지금 Soulless.
아, 영혼이 없어? 그러면 체르미아가 지금 아주 세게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아서 체르미아 우선
지금.
그렇죠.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런 자비로움 정도 나오나요?
어?
와, 일단은 많이 봐주시긴 합니다만은 와, 근데 아니 저분이 대단한 게 저런 지금 영웅들도 저 정도로
아,
그러니까요.
스킬강을 해놓으셨다면 네,
저 두 번째 친구 삼성 영웅 아닌가요?
맞아요.
와,
어떻게 저렇게.
아, 삼성 영웅이 있다고?
근데 그만큼 시드물님이 좀 고인물이긴 한데 삼성 사성으로 해준다? 이건 진짜 핸디캡 많이 준 거거든요. 이길 수 있어요. 월드 1등.
그러면 찰스를 밴하도록 하겠습니다. 5성 영웅인 찰스.
유일하게 저 중에서는 가장 좀 티어가 상위 티어다.
아,
네, 엄청 봐주시긴 한 거예요.
진짜 힘을 쭉 빼놨어요.
좀 비벼보기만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첫 턴을 와, 근데 지릴리 템 맞춰놨는데 아들라이한테 선턴 뺏겼으면 좀 심하네.
와, 잠깐만. <laughs> 와, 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속도였습니다 이거.
와.
보통 지배자 릴리아스 풀강하면 280 정도 속도 나오거든요. 근데 턴을
자, 지딜리가 세 번째예요.
왔다.
왔죠?
와, 왔다 왔다.
일단 세
3스킬 쓰면 돼.
세 번째 스킬.
번째.
이러면 턴이 한 번 더 오기 때문에
네, 영광을 위해를 쓰고 더블
알겠습니다.
한 번 더 눌러.
클릭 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방송을 좀 아시네요. 일단 부어줍니다, 시드물님이.
제발.
좋아, 좋아, 좋아,
다
자, 일단
좋아, 좋아,
들어가셨다. 와,
앞라인
좋아.
너무 좋습니다.
무너뜨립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도해. 얘 1번 스킬이 25% 확률로 한 번 더 터지거든?
제발.
또 25% 확률로 한 번 더 터져. 무조건 죽일 수 있어. 확률적으로 50%야.
2번을 죽이잖아요.
네.
1등 잡는 거예요.
가만히 놓자.
그래도 녹일만.
세계 1등을 잡아낼 수 있을 것인가?
자, 강화력 카프네.
제발!
와, 협곡!
자,
그렇지, 없고!
와!
터졌어요. 자, 휴라드, 삼성 휴라드. 시드물님도 지금 손에 땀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고 있을 걸 상상해보세요.
제발, 제발, 제발.
세계 1위를 기도 메타로 바꿔주고 있고,
이겼다!
와!
아, 너무, 아, 감사합니다.
GG!
와, 감사합니다.
이걸 잡네요.
와, 그렇죠.
주보리 우승!
주보리 우승.
자, 오늘 두 분 정말 감동스러운 게 주보리님도 개인 방송 그때 하시는 거 보면서도 아 진짜 에픽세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그림체하고 주보리의 느낌하고.
맞아요. 또 볼에 또 이뻐가지고.
아하하하.
네.
와.
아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원래 에픽세븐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게 되면 막 화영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또 닮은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칭찬의 의미인 거죠?
칭찬이에요.
아,
네네네네.
전 절대 여기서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
그리고 여러분들 잊으면 안 되는 게 주보리는 오늘 다 이겼습니다. 본인이 선수로 플레이어로 뛰었을 때도 세계 랭킹 1등 잡아냈죠.
1등을 이겼어요.
그리고
그리고 진짜 타요님도 그 대장 퍼지스처럼 되게 늠름함.
에?
그 단단한 느낌, 다부진 느낌.
감사합니다.
예.
저는 약간 에픽세븐 하면서 그냥 이제 단순한 수집형 RPG 게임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아레나 영상도 보고 되게 <laughs> 게임이 엄청 심도 있어요. 심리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카운터가 있고 픽 순서에 따른 영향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이제 전략적인 세팅도 가능하고 좀 이러면서 굉장히 좀 심장이 뛰는, 그리고 또 이렇게 아레나 구경도 하고 직접 해보면서 더 잘하고 싶어지고 더 많이 보고 싶어지고 더 직접 해보고 싶어지고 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타요님 채팅창을 지금 보면서 하나 딱 공감됐던 얘기가 있는데
너무 멋있어.
네.
응.
이 사람은 이해도가 좋은데 노력을 미친 사람처럼 한다.
맞아요.
맞아, 맞아.
아,
근데 그게 진짜 대단하다라고 오늘 느꼈던 게 중계하면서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 공부하면서 해요, 저는.
노력형 천재.
그리고 주보리는 그냥 천재.
가장 무서운 거죠. 주보리는.
그냥.
자, 오늘 또 많은 시청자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저희 에픽세븐 뉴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우리 기존 유저들도 이렇게 따뜻한 마음도 저희가 함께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많이 다운로드 받으시고 하나씩 이 타요처럼 이 게임의 매력을 눈 떠주시고 주보리처럼 이 게임의 매력을 한껏 느껴주시면서 플레이하신다면 여러분도 이 아레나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분의 앞으로 개인 방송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에픽세븐도 많은 다운로드와 사랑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